믿었던 의사로부터 더 이상은 안 되겠습니다. 이런 말을 들은 사람은 큰 낙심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절망에 처한 사람들을 치유하시는 참된 의사가 되십니다. 회당장 야이로에게는 열두 살 된 외동딸이 있었습니다. 그 외동딸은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가슴 아팠던 야이로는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리면서 간청했습니다. 직접 오셔서 우리 딸에게 안수하여 기도하시면 낫겠습니다. 야이로의 믿음을 보신 예수님은 일어나서 야이로를 따라가시기 시작했습니다. 길을 가는 중에 어떤 여자가 예수님의 뒤로 와서 예수님의 겉옷자락을 살짝 만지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치유가 일어났습니다. 그 여인은 십이 년 동안이나 유출병으로 전 재산을 많은 의사들에게 다 탕진해버렸고 부정한 병이었기 때문에 친구나 이웃도 만날 수 없었고 회당으로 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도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은 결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여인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습니다. 여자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능력이 그 여인을 완벽하게 치유하고 피가 완전히 멈췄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도다. 바로 그 순간 야이로의 집에서는 딸이 죽었다는 급작스러운 소식이 전해져 왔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예수님이 야이로의 집에 가셨는데 거기에는 눈물과 큰 통곡과 여러 소란스러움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소란을 뒤로 하시고 죽은 소녀의 부모만 데리고 들어가서 소녀의 손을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달리다굼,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 순간 죽은 소녀가 살아나서 일어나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전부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연약과 질병을 전부 다 담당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치유가 결코 미래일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능력을, 보혈의 능력을 믿는 순간 치유되는 기적은 일어나게 됩니다.